생각도 그렇게 일주일 먹고 시간도 좀 많이 먹더라고요.
여러 가지 다 같이 드셔서.
그래가지고
한번 제가 여기 보니까 이 수치가 좀 나오셔서 어, 네, 네.
이거 먹고 6년간인가 먹은 보신지
손바닥 뜨거운 증상, 손바닥과 잘 때 등이 뜨거운 증상.
네, 맞아요. 이런 내리상 보면 못 참아요.
야, 아직 눈이 안 녹았네. 어? 너 뭘 춥다 그렇게 떨어. 안 추워. 엄마 이렇게 꽁꽁 싸놨는데. 어? <laughs> 귀여워. 먹었어? 맘마 먹었어요? <laughs> 밤이 오랜만에 또 만났다. 지난주에 보고, 그치? 왜 불렀어, 너 나? 냐옹 그랬어? <laughs> 이쁘게 맘마 좀 주고 가자. 잠깐만 있어. 토리 일로 와봐. 아, 줄까? 아이고, 아이고, 이뻐. 알았어, 알았어. 먹을 거 달라고. 알았어. 일로 와. 일로 와. 어머, 어머. <laughs> 세리머니 한 거야? 밥 먹으려고? 알았어. 줄게. 밤토리 잠깐 있어. 토리야, 멀리 가면 안 돼. 알았어, 줄게. 아, 너 일로 와. 나 잡고 있어야 되겠다. 아무도 없는데. 어디 가? 타라니까 타지도 않고. 알았어요, 줄게요. 먹어. 물은 있어. 토리야, 너 하도 말 안 들어서 엄마 여기다 묶어버렸어. 아, 햇빛 좋다. <laughs> 또 올게. 꼭 이렇게 막 또 먹여야 돼? 응? 또 먹여야 돼? 밤이 너는 그 아픈 허리를 이거 먹겠다고 걸어온 거야, 저 끝에서부터? 대박이다, 너. 와, 토리야, 우리 밤이가 아픈 게 식욕을 이겼어. 너 그렇게 아픈데 먹어? 최고다, 우리 밤이. 엄마가 줄게, 기다려. 토리 좀 먹이고. 엄마가 줄게, 토리 좀 먹이고 줄게.
약 올리지? 쟤 눈을 왜 저렇게 떠? 너 엄마 마음에 안 들지? <laughs> 어머.
저 마음에 안 들죠?
너무 맛있는데?
띵띵띵띵띵.
약간 매콤하니까 진짜 맛있다.
매콤해? 아예 안 매콤한 것 같아.
약간 매콤해.
아, 진짜?
응, 어디를 내가 고추를 씹었나 봐.
아, 고추를 씹었나 보네.
어쩜 이렇게 쫀쫀하지?
이게 밀가루의 배합에 있어. <laughs> 표정 봐. <laughs> 진짜야. 밀가루의 배합에 있어.
아, 진짜 윤석열 석방됐는데 속도 없이 맛있다. <laughs> 아, 짜증나.
먹고 기운 내야지.
응, 맛있어.
응. 먹고 기운 내야지.
신기하다.
이게 미운 우리 붕어 새끼, 미운 우리 붕어, 아이, 내 개발 중이야.
라고. 아, 너무 귀엽다. 그건 어디 있었어? <laughs> 아, 그래요?
개발 중.
이거 많이 먹을 것 같은데, 귀여워서? 얘도 특이해요.
애들이 좋아해. 애들 좋아해.
아, 귀여워. <laughs> 양이 많네. 하나치곤 커요.
예.
감사합니다.
맛있어요. 맛있게요.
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대박. 밤이 이거 위험하네. 이거 빡겨질라 그러네. 잡아당기니까. 토리야, 밤이 가자니까? <laughs> 너 자세 너무 웃긴 거 아니야? 야! 태워줘? 알았어. 어, 고집쟁이. <laughs> 물범이냐? 어? 귀가 뿅 나왔네, 이제. 뿅? 귀가 뿅 나왔어? 만지지 마. 짜증나. 알았어, 알았어. 엄마 어서 자. 엄마 어서 자. 오늘은 기쁜 날이니까 엄마가 봐줄게. 귀여워. 잘 자. 잘 자. 엄마는 여기 사이 들어가서 잘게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아침까지 이러는 거야. 어이씨. 모가지야.